독일 소녀상 저희가 보도를 했는데 유럽 최초의 소녀상이 지금 난관을 좀 겪고 있는 상황이, 일단 제망식은 했지만 그걸 없애기 위한 뭐 일본의 행태가 일정하게 좀 뭔가 좀 관찰된 것도 있고 그러네요. 그래서 그 상황, 현재 상황 얘기를 좀 해주세요.
예, 일본이 음, 공원 이사장한테 이공일오 년 십이월 십팔일 합의를 이야기를 하면서 음, 소녀상 철거를 요구했다는 이야기를 처음엔 들었습니다.
음.
그리고 그 이후에 어, 사월 십일, 십일일 이 무렵에 어, 다시금 두 번째로 일본 총영사가 방문을 했습니다. 그 방문한 후에 나온 이제 이사장님 문건에서 이야기가 비문을 제거하겠다고 일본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했답니다. 그리고 사월 삼십일 날 칵테일 파티에도 이제 일본 사람들 초대하겠다고.
음.
그러니까 이사장님 입장에서는 뭐 소녀상을 지키기 위해서 비문만 제거한다는 뜻으로 이야기를 했는데, 어쨌든 비문 제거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회의적이었고, 이십오일 날 또다시 한 번 더 총영사가 방문했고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일본 총영사가 건립식 이후 두 달 동안 세 번을, 음, 방문을 했다는 거죠. 그리고, 어, 지금 현재 결론이 나 있는 것은 이제 비문이 제거된 상태입니다.
네.
예, 그 비문 제거 상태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알지 못하고 있었는데, 최종 확인된 것은 이사장님의 메일을 통해서 확인된 것은, 어, 사월 이십팔일입니다.
음. 철거됐다고 제거됐다고 하는 게 맞겠죠?
비문 철거, 제거, 뭐 같은 이야기네요.
네.
그러니까 이야기가 어디까지 진전됐냐면, 비문을, 어, 제거한 데 동의하지 않으면, 어, 소녀상을 철거하겠다라는, 음, 그러니까 그 표현에서는 명사화된 표현이니까, 어, 누가 철거한다는 주체는 확실하지가 않았는데, 예, 예, 우리 측에서는 철거하지, 그러니까 비문이 제거된 상태의 소녀상은 상상할 수가 없고, 어, 모든 것이 다 그대로 그, 어, 같이 있는 것을 원한다고 이야기를 했더니만, 그러면 이제 그것을, 어, 비문 제거한, 어, 제안을 동의하지 않으면, 어, 그러면 이제 당신들이 다른 곳으로 이전하는 게 낫겠다, 뭐 이런, 어, 통지를 받았습니다.
누가? 음. 네. 그럼 그 비문 제거된 상황에 대한 일본의 어떤 반응이 나왔어요?
예, 그 이야기는, 어, 우리가, 음, 어떤 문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인데, 그 야나기 총영사 측에선, 음, 처음에는 이제 소녀상 철거까지 주장을 했다가, 어, 어, 나중에 와서는 이제 비문 제거가 된 상태에서 그냥 소녀상이 공원에 있는 것까지 용인하겠다고 한 것까지 우리가 확인했습니다.
음.